관객과의 대화 세 번째 저희 알몸 덜킹 제작 알몸 김동휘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를 진행하겠습니다. 감독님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덜킹에서 연출, 그리고 각본, 그리고 편집, 촬영, 그리고 연기도 하고 있는 김동희라고 합니다.
연기도 하세요?
네, 가끔씩 이제 조금 단역이나 이런 걸로 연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
덜킹이라는 뜻이 어떤 뜻인가요?
아, 덜킹이 요즘에 이제 킹 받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거기에 이제 생각을 해서 조금 킹 받는 그런 내용으로 제작을 하려고 만들었습니다.
아, 킹받는다. 근데 제작사 설명을 보면 알고리즘 파괴자, PD 웹드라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
아, 네, 이제 조금 이제 구애를 받지 않고 어쩔 때는 좀 코미디를 했다가 또 어쩔 때는 또 뭐 호러물을 했다가 이런 여러 장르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어요.
그러니까 G사의 알고리즘에 그 장르에 상관없이 다양한 장르로 내가 내 채널에 올려서 이 알고리즘이 내가 무슨 채널, 무슨 진짜 장르인지 모르게 하겠다?
네네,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소스를 보면서 재미를 느꼈으면 좋았어. 그렇게 만들었어요.
근데 알고리즘 파괴자면 이게 알고리즘에서 선택을 못 받으면 유입이 안 되는 수도 있지 않습니까?
아, 네, 맞아요. 그 고민도 지금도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다양성을 주고 많은 걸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짓게 되었습니다.
근데 다양성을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 채널 작품 보면 19금 코미디에 가까운 작품들인 것 같거든요. 그러면 그 19금 코미디를 중심으로 그 장르들을 좀 다양하게 해보려고 하시는 건가요?
지금은 요즘 유튜브나 이런 플랫폼에서 아무래도 이제 좀 썸네일을 많이 보고 유입이 되다 보니까 제가 어떤 거를 처음으로 시작해볼까 생각하다가 이제 다른 분들이 안 하는 조금 19금 코미디를 해보려고 처음 했고요. 이제 또 다른 기획하고 있는 거에서는 19금 말고도 다른 내용이 많이 지금 각본을 쓰고 있습니다.
감독님하고 저희 좀 먼저 얘기했을 때 보면 원래 주업은 감독 연출이 아니시고 촬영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? 촬영 감독이신데 이렇게 직접 연출을 하시는 이유가 어떤 작품을 만들어보고 싶은 욕구나 이런 게 있으셔서 하시는 건가요?
네, 아무래도 이 조수로 일하는 거와 제가 하고 싶은 작품을 제작하면서 연출하고 편집하는 게 재미가 느껴져가지고 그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
웹드라마가 이 한정된 공간, 사실 지금 알몸도 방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찍으신 거고 또 이 어떤 섭외 같은 것들도 어렵지 않습니까? 그런 한계들을 많이 느끼실 텐데 이런 게 어떻게 좀 극복이 되면 웹드라마가 좀 더 좋은 작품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제가 이제 각본을 쓰면은 여러 로케를 생각하면서 쓰면은 이제 또 각본이 잘 나오는데 어쩔 수 없이 한정된 장소를 쓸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지금 현실성으로는 사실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타는 게 그 방법밖에 없거나 아니면은 다른 제작사들에서 많은 그런 투자가 되면은 좋은데 그게 안 되는 현실이어서 사실은 알고리즘을 타는 것밖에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
그 다른 작품에 비해서 사실 출연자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보면 출연한 분이 5분 정도, 5명이지 않습니까?
보면은 저희 그냥 아는 지인 스태프들 아니면은 이제 또 지인들을 섭외해서 많이 찍고 있어요. 지금도 거의 배우 하시는 분들은 2명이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스태프들이나 지인분들.
스텝에서.
네. 또 어떤 제 촬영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한테 다른 작품에서 좀 이렇게 분장을 하는 연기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친구를 섭외하려고 하는데 사전에 분장을 해야 한다 하면 안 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몇 마디만 하면 돼 나와가지고 쉬운 거야 이렇게 하고 현장에서 부른 다음에 못 도망가게 하고 분장을 해서 촬영한 적도 있습니다.
이게 뭐 보면 감독님의 덜킹 아주 조금 뭐 킹 받는 게 아니라 배우들에게 덜킹한 작품을 찍으시는 거네요.
네, 어떻게 보면은 안 맞는 게 다행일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.
제가 또 마지막으로 좀 두 분 말고는 다 비전문 배우라고 하셨는데 연기들을 그래도 괜찮게 하시던데 또 감독님은 촬영이지 않습니까? 전문 분야가. 근데 연기 지도나 이런 것들 아니면 현장에서 연기에 대한 것들은 어떻게 좀 하시는지.
제가 이제 상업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상업 촬영을 할 때 연출 감독님이나 아니면 이제 전문가 배우분들의 이제 direction을 보면서 저도 공부를 좀 하고 그 배우분들의 마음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또 연기 연습을 하면서 그렇게 direction을 주고 있습니다.
마지막 항상 끝내려는 이야기가 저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스타가 되기를 바란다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 관객과의 대화를 진행했는데 이 반짝반짝 빛나는 스타가 되기를 바라기가 되게 좀 그러네요. 근데 감독님이 한편에 가진 그 연기의 꿈도 성공하셔서 정말 연기와 연출 이쪽에서 꼭 원하시는 거 이루어져서 저희 다음 3회에서는 좀 더 좋은 작품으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